왜 그 꿈을 자면서도 꿈을 꾸는데 뭔가 왜 그런 느낌 아니게 꿈을 꾸면서 자면서 뭔가 되게 피곤했어 분명히. 자면서도 자면서 뭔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드는 날이 있는가 하면 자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아. 그지? 근데 깨어나서 내가 뭔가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거든 꿈에서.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나. 그런 적 없어?
네.
있어. 그죠? 그래서 막 생각, 아, 분명히 나 되게 짜증났는데 뭐 때문에 짜증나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더 짜증이 나. 그런 적. 어떤 꿈 꿀 때가 제일 스트레스 받아요? 제일 짜증나요?
음,
아, 죽는 꿈 슬퍼. 그지? 죽는 꿈. 또
친구들이랑 싸우는
싸우는 꿈 스트레스 받지. 싸웠나 내가 어제? 또
배신당하는
배신? 누구한테?
가족.
가족한테 배신. <laughs>
믿을 수 없는 막
근데 원래 그러는데 꿈이 약간 원하는 거 반영 뭐 이런 거 <laughs> 소원하는 바 반영이 된다고. 현실이 좀 반영이 된다고 그러던데. 아니요. 또
시험 공부 안 하는데.
시험날 되는 거 지금 수능 보러 가는 꿈.
맞아.
아, 아, 맙소사 진짜. 또 어?
쫓기는 쫓기는 꿈.
토끼는 꿈? 아, 쫓?
쫓기는
<laughs> 토끼는 꿈이래.
일어나도 피곤해요.
저 쫓기는 꿈.
되게 피곤해요.
그치. 또, 또.
사냥개한테 물림.
어떤, 어, 개한테 물리고. 또, 또. 꿈을 안 꿀 것 같아요. 아, 꿈을 안 꿀, 그냥 한번 잠들면 그냥 업어가도 모를 것 같은 스타일인데. 선생님 사실 그렇기는 한데, 어, 나는 어떤 꿈 꿀 때 좀 짜증이 나냐면, 일단 하루 종일, 강의를 하루 종일 하니까 꿈에서도 수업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 어, 진짜 잠을 자면서부터 눈을 뜰 때까지 계속 수학 문제를 머릿속으로 풀어. 수업을 해. 제일 싫은 게 내신 대비할 때. 애들 이렇게 막 모아놓고 문제 풀고 모르는 거 질문해야 하잖아. 그러면 꿈에서 내신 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저쪽에서 선생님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모르겠어요. 선생님 저도 모르겠어요. 저 모르겠어요. 그럼 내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가르쳐주는 거야. 진짜 그 꿈은 꾸고 나면 너무 피곤해. 그런 꿈 좀 짜증나고. 티씨씨 찍는 꿈. 안녕하십니까. 이투스 수학영역 이주영 선생님만 백 번에 밤새 엔지, 엔지 막 이러고. 하, 그것도 너무 싫고. 그 다음에 난 그런 것도 꿔봤어. 뷔페를 갔어. 해외여행을 간 거야. 그래서 해산물 뷔페를 간 거야. 그래갖고 막 그 막 킹크랩 같은 거랑 막 이런 걸 다 담았거든. <laughs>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깼어. <laughs> 먹을, 내가 지금 이제 먹을 차례야. 정말 담았어. 담는데 너무 행복했어. 막 이것도 이만큼 담고 막 담고 담고 이래서 이거를 막 먹으려고 했는데 깬 거야. 근데 이게 아예 깬 거 아니라 깬 거야. 이, 이 잠이 눈은 감고 있는데 깬 거야. 그럼 알잖아. 다시 자야 돼. <laughs> 다시 자야 돼. 다시 자야 돼. 저거 먹고 자, 먹고 먹고 깨야 돼. 막 자려고 막 다시 애를 쓰는 거야. 근데 안 되잖아, 그게. 연장을 하려고 막 그런 거. 그다음에 막 쫓기는 꿈도 꿔봤던 것 같아. 마치 무슨 나홀로 집의 영화처럼. 그래서 항상 근데 항상 마지막 장면은 우리 집 창문에서 뛰어내리는 으! 이러고 깨는. 마지막 장면은 항상 똑같아. 어디서 쫓기든. 집까지 막 도망가서 막 집 문을 따고 들어와서 결국엔 뛰어내리는 꿈. 아, 너무 무서워. 운 적도 있어, 꿈꾸다가. 선생님이 이제 원래는 그 꿈에서 전쟁 같은 것도 되게 잘 나거든. 근데 이제 내가 옛날에, 이건 옛날에 선생님 막 그 막 게임 오락 같은 거 있잖아. 막 총 쏘는 게임 막 이런 것도 막 하고 이랬단 말이야. 나는 옛날에 왜 우리 만화 같은 데 보면 미사일이 이렇게 로켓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뿅 뭐 이렇게 미사일 퐁퐁퐁 뭐 이런 게임 있잖아. 이렇게 비행기가 피하고 막 이런 거. 그게 나는 미사일이 이렇게 생긴 줄 알았어. 그래서 꿈에 이제 막 미사일 날라오고 막 이런 꿈을 주로 막 전쟁 나고 이런 꿈 꿨는데 내가 뉴스에서 북한에서 준비하고 있는 미사일을 직접 본 거야. 로켓 같은 게 그게 미사일. 내, 내가 이제 이게 <laughs> 업데이트가 된 거지. 내 이 기억에. 아, 미사일은 이만큼 크다. 그 다음부터 꿈에 전쟁이 나기 시작하면 이따만한 미사일들이 날아와서 폭격이 나는데 친구랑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 친구랑 인천에서 회를 먹고 있는 장면이었어. 막 비행기들이랑 와가지고 막, 막 전쟁 장면을 내가 본 거지. 실제로 막 미사일이 꽂히고 터지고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친구랑 빨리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다고. 내가 죽어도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죽겠다고 기차를 탔어. 인천에서. <laughs> 그 탔는데 가다가 기차가 이 미사일을 맞은 거야. 그래서 이 기차가 전복이 됐어. 뒤집혔어. 그래서 그 장면에서 내가 친구가 이제 정신을 잃은 거야. 그래서 이제 안 된다고, 우리 집에 가야 된다고 얘를 이제 막 정신을 <laughs> 영화 한 편 찍었다 완전. 얘를 막 끄집어냈어. 끄집어내서 바깥으로 이렇게 끌어내놓고 엄마한테 전화를 한 거야. 꿈에서. 엄마, 나 지금 엄마한테 가고 있는데 이 열차가 미사일을 맞아가지고 갈 수가 없어 라고 하면서 막 펑펑 운 거야. 근데 진짜 자고 있는데 눈에서 눈물이 이렇게 나는 거야. 진짜로. 자다 그 꿈 꾸면서 울었다니까.
그게, 그게 자다가 온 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 와, 얼마나 리얼한지. 그래갖고 일어나가지고 닦은 다음에 엄마 옆에 가가지고 또 <laughs> 이러고 다시 잤잖아. 왜 왠지 뭐 있잖아. 엄마가 지금 여기 옆, 내 옆에 있다는 그 안도감. 그 가가지고 그 옆에서 이렇게 붙어하고 다시 잤다니까. <laughs> 저 가라고. <laughs> 왜 이래? 막 이러고 가서 그런 적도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잠을, 어, 잠을 잘 자는 것도 되게 중요해. 그죠? 이게 그러니까 잠을 많이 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치, 깊게 숙면을 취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좀 예를 들어 선생님도 요즘에 잠이 좀 부족한 편이거든요. 요즘이 그래 진짜 막 한 세 시간 반, 평균 세 시간 반, 어떤 날은 막 두 시간, 어떤 날은 뭐 네 시간. 그러니까 지금 네 시간을 거의 못 넘는 것 같아, 자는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도 좀 약간 잠이 많은 스타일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일상생활이 좀 피로하고 이제 뭐가 느껴지냐면 좀 효율이 떨어지는 느낌. 아마 여러분들 많이 느낄 거니요. 걸려 이렇게 문제를 풀려고 앉았는데 약간 멍한 느낌 들면서 내가 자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닌데 시간은 자꾸 가는, 몸은 되게 피곤해, 몽롱해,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러니까 침대에 가서 눕는 것보다도 그냥 잠깐 엎드려서 정말 너무 졸릴 때 숙면을 딱 취하면 한 십 분 잤는데도 왜 알잖아, 되게 십 분 잤는데도 정말 개운한 느낌 있지. 어, 그래서 선생님은 요즘에 너무 피곤하면 차라리 좀 한 십 분 엎어져서 뭐 학원이다 이러면은 <laughs> 빈 강의실 가가지고 막 이렇게 조금만 자고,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빈 강의실 같은 데 열었는데 갑자기 <laughs> 유명한 여자가 누워있고 막 이러, 뭐 뭐야 이러지 말 이러지 말라고 신고하고 이러지 말라고 그냥. 진짜 너무 너무 피곤할 때는 차라리 어, 빈 공간 가서 이렇게 조금 한 십 분 눈을 붙이면 진짜 좀 개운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 그래야 생활이 가능해. 진짜 이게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게 진짜 굉장한 스트레스거든요. 그리고 효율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그, 그렇다고 내가 핫식스 이런 거 먹으면 절대 안 된다 그랬지. <laughs> 지는 먹으면서, 그치? 안 돼, 니네는 안 돼. 왜냐면 이게 선생님은 그래도 이제 막 이게 일을 하다가 너무 힘든 날은 도저히 지금 이제는 이제 막 과부하야. 내가 이 상태로 다니는 거는 이거는 안 하느니만 못해. 그러면은 차라리 하루를 그냥, 하루를 빼고 그냥 오전을 그냥 푹 자요. 한번 그냥. 하루 너무 이제 일어나는 그래도 좀 가능한 날 잡아서. 근데 니네는 그러면 또 이게 또 깨지잖아, 흐름이. 그러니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핫식스 같은 거 먹지 말라는 거야. 그게 이제 에너지 대출이기 때문에 약발 떨어지면요, 온 기가 다 빨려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능 때까지 매일 한 캔씩 먹을 자신 있으면 먹어. 아니 진짜 수능 때까지 내가 매일매일 한 캔씩 내 몸이 버텨낼 자신이 있으면 먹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으면 먹으면 안 돼. 그걸 딱 끊는 순간 이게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그 후폭풍이 되게 크게 와. 거의 뭐 좀비 수준으로 다녀. 진짜로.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도 사실은 막 그러고 잘 먹는데 나는 이제 수능 앞두고 한 이 주?
수능 앞두고 강의 이제 마지막 파이널 진짜 총정리할 때 그때는 좀 먹어 그냥. 왜냐면 몸은 너무 피곤한데 막 에너지는 넣어줘야 되고 내가 막 애들도 힘든데 아까지 막 야 보자 명재 풀었니? 야 풀어 이 새끼야 이러면은 이게 서로 막 너무 힘들어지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오히려 이제 에너지 음료 같은 걸 좀 먹는데 대신에 이제 수능 때까지 매일 한 캔씩 먹는 거지. 그리고 이제 니네 수능 딱 끝나고 나면 니네 텔레파시 딱 보내주고 수능 끝나고 나면 나는 이제 거의 다이. <laughs> 다이 수준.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애가 그냥 이렇게 있는 거지. 근데 그러고 휴식을 취하고 나면 다시 이제 기운이 살아나기는 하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에너지 음료를 좀 먹지는 말고 너무 졸린 순간은 한 십 분, 이십 분 깨워달라고 꼭 부탁해야 돼? <laughs> 십 분만 이렇게 눈 뜨면 집에 가야 돼. 막 밤 열한 시 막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깨워달라고 부탁을 하고 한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자면 예, 그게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됐어요? 얼굴 깨끗해졌어요? 예. 선생님 원래 얼굴로 수업하니까. 네, 얼굴로 수업하는. <laughs> 진짜 한다고. 얼굴에 온폼들이 다 묻어있어서.